제 주변에서 보면 무속인도 아니고 아무 수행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인체 리딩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간혹 있었습니다. 스스로 이를 매우 자랑스러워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사람들의 다양한 상태를 본인이 맞추게 되면 은근히 속으로 즐기는 정도로 끝나는 사람도 있었고 적극적으로 치료법을 배워서 적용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알게 된 것이 인체 리딩 또는 인체 투시 영상이 실제 환자의 상태와 조금씩 다른 경우도 많았고 환자의 상태와 보이는 영상이 전혀 일치하지 않는 때도 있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상한 사람으로 오해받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인체 리딩으로 보이는 영상이 왜 현실과 다르게 나타날까? 라는 의문을 품는 사람도 있을 텐데 이러한 현상은 당연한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인체 리딩 능력은 영상이 보인다고 해서 처음부터 완벽한 정확도를 갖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인체 리딩 능력의 발달 과정은 아기가 태어나서 눈을 뜨고 완전한 시력을 갖게 되는 과정과 유사합니다. 실제로 아기는 신생아 때의 영 점 영삼 정도의 시력에서 삼에서 오 세에 일 점 영의 시력을 갖게 됩니다. 처음에는 어렴풋이 뭔가 있는 것처럼 느끼는 단계에서 빛을 느끼는 단계로 발달하며 흑백으로 구분하는 단계를 거쳐 컬러로 구분하는 단계로 발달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인체 리딩 능력으로 보이는 영상의 흑백이나 컬러, 화질보다도 리딩의 대상에 정확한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정확한 영상을 구분해내는 분별력입니다. 이처럼 정확도가 높은 초점을 맞추는 능력과 영상을 구분해내는 분별력을 얻기까지 수개월의 연습이면 되지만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실제로 본원의 수련생들을 지도하면서 경험한 것은 인체 리딩 능력이 발현되기까지의 기간은 얼마 걸리지 않았으며 영상의 정확도를 높이는데 오히려 훨씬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